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고려 두 번째 이제 몽골 침략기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도 여러분들 T노트 작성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거 명심해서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2번 고려 자주성을 회복하다에 대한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 1번에 원의 간섭에서는 첫 번째 별표 하나 쳐주세요. 빈칸 적겠습니다. 세조구제. 세조구제 무슨 얘기냐? 원세조, 원나라의 세조가 옛날에 이제 약속을 한 것에 대한 제도를 의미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뭐냐면 아직까지 고려가 몽골과 싸움을 벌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고려의 무신정권이 무너진 거예요. 고려의 무신정권이 사실상 무너지게 되면서 고려의 왕은 이제 그때 당시 고려 왕이 이제 고종이었는데 고종이 바로 이제 몽골과 더 이상 싸움을 벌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갖게 됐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때 당시에 몽골은 항상 고려에게 몽골과 화해를 하려고 한다면은 왕이 직접 몽골에 와가지고서 몽골의 황제에게 항복을 해라. 그리고 또 하나 수도를 원상복귀해서 개경으로 돌아와라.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 전제 조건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예전에는 고려의 왕이 몸이 아파서라고 하는 말이 핑계였는데 알고 봤더니 진짜였던 거예요. 이제는 진짜 고려의 국왕이었던 고종이 왕이 너무 아팠던 겁니다, 몸이. 그래가지고서 당시에 몽골과 다시 한번 화해교섭을 벌이게 되는데, 근데 당시에 이 몽골족의 사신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고려 왕이 맨날 아프다고 해가지고서 뭐 몽골까지 안 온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너 정말 왕이 아픈지 안 아픈지 한번 내가 내 눈으로 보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서, 그래가지고서 고려에 이제 사실로 들어왔던 이 몽골의 사신이 도착을 해서 궁궐에 가서 진짜 왕을 만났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진짜 아픈 거예요. 그렇게 되자, 아, 진짜 아프시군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결과적으로는 절충을 해가지고서 얻어진 결과가 뭐였냐면, 고려의 태자가 왕을 대신해가지고 직접 몽골의 황제에게 항복을 해서, 그래서 고려가 이제 더 이상 전쟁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약속을 받아낸 겁니다. 그래가지고서 고려의 태자는 당시에 몽골의 사신을 따라서, 왕 대신에요, 몽골의 사신을 따라서 당시 몽골의 수도가 카라코룸이라고 하는 곳이었거든요. 이 카라코룸이 있는 데까지 이제 갑니다.
갔죠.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몽골의 왕을 만나가지고서 항복을 하려고 했는데 아뿔싸 몽골의 왕은 카라코룸에 없었습니다. 즉 당시에 자신의 동생들과 같이 군대를 동원해가지고서 남송을 공격하러 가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몽골에 항복을 하러 갔었던 세자는 카라코룸까지 갔다가 다시 남송이 있는 데까지 다시 내려와요. 내려와가지고서 그래가지고 드디어 저 멀리에 바로 황제의 천막이 있는 것을 발견했었던 이 당시에 이 고려의 세자는 가가지고서 이제 몽골의 황제에게 바로 항복을 하려고 했는데 문제는 뭐냐? 자세히 보니까 그 주변이 전부 다 백기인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창복을 입네요? 이게 무슨 일인가? 봤더니 젠장 바로 몽골의 황제가 죽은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몽골은 전통이 하나 있는데 바로 몽골의 황제로 즉위하려고 한다면 비록 칭기즈칸의 후손들이 몽골의 황제가 돼야 되긴 하지만 이 칭기즈칸의 후예들 중에서 몽골족의 그 부족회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쿠릴타이라고 하는데 이 쿠릴타이의 지지를 받아야지 그 사람이 바로 몽골족의 황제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당시에 남아있었던 바로 칭기즈칸의 후손들끼리 치열하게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근데 이때에 문제는 그렇다고 한다면 고려의 세자는 누구한테 항복을 해야 되는 겁니까? 황제가 없는데, 몽골의 황제가 없는데. 그래가지고서 어안이 벙벙하고 그냥 어떻게 해야 할지 아무것도 모르는 건 상황이 됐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조용히 바로 이 고려의 세자의 손을 이끌고서 으슥한 데로 갑니다. 그 사람은 누구냐면 그때 당시 이제 사망했었던 몽골 황제의 동생이었던 쿠빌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이 고려의 세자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만약에 나에게 항복을 한다면, 그런다고 한다면은 내가 당신이 요구하는 것을 최대한 다 들어주겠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가지고서 당시에 이 고려의 세자는 일생일대의 환상의 줄타기를 한 거죠. 즉 무슨 말이냐? 바로 쿠빌라이에게 항복을 하게 된 거예요. 쿠빌라이에게 항복을 하게 되자 쿠빌라이는 되게 기뻐했었어요. 아, 저 멀리 옛날 그 유명한 당태종조차도 이제 제압을 시키지 못했던 고구려의 후손인 고려의 태자가 나에게 항복을 했다는 것은 이것은 나에게 천명이 오겠다는 거 아니겠는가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 쿠빌라이는 어떻게 했냐면 쿠릴타이에 나가서 내가 바로 그동안 30년 가까이 동안에 이제 몽골에게 항복을 하지 않았던 고려에게 내가 항복을 받았다. 그러니까 나의 공로가 되게 크다. 그러니 모든 그런 사람, 모든 그런 부족장들이여 나를 몽골족의 황제로 인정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이래가지고서 이걸 내세워가지고서 당시에 바로 이 쿠빌라이가 진짜 몽골의 황제가 됩니다. 물론 이제 그 나머지 형제들이 이거에 반발해가지고서 반란을 일으켰지만 결과적으로는 쿠빌라이에게는 게임이 안 됐거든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벌어졌냐? 쿠빌라이는 바로 기존에 있던 몽골 제국을 수도를 베이징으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베이징으로 옮기고 중국식으로 원이라고 하는 국가로 이제 국명을 변경시켜요. 그렇게 한 다음에 국가를 본격적으로 통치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하고서 어떻게 했냐면은 약속을 지킵니다. 즉, 내가 황제가 되는데 고려의 세자가 도움이 됐으니까 고려에게 특혜를 주겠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당시에 고려가 원에게 굴복을 하는 대신에 앞으로는 고려라고 하는 나라를 멸망시키지 않고 고려의 제도와 그다음에 풍속을 인정하겠다, 독립을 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을 약속을 해줍니다. 근데 나중에 고려의 세자는 국내에 있는 무신들이 무서웠기 때문에 이 몽골 제국의, 즉 원나라의 황실의 도움이 필요했던 거예요. 왕의 권력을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바로 직접 쿠빌라이에게 쿠빌라이의 딸들과 결혼하게 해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어떻게 벌어졌냐, 원나라의 공주와 고려의 왕자가 당시에 결혼한 다음에 그들이 바로 고려의 왕으로 왕과 왕비로 즉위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바로 그 세조의 약속이 바로 그 세조구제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려는 완벽하게 독립된 국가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원나라의 사위 국가로서 이제 간접적인 원나라의 통치를 받고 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그 다음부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고려는 비록 독립은 유지했지만 사실상 굉장히 좀 골치가 아팠었어요. 먼저 정치적인 간섭을 받습니다. 동그라미 1번, 원나라의 공주와 반드시 혼인을 해야 됩니다. 혼인 적어주세요. 원의 공주와 혼인, 동그라미 1번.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건데, 고려의 왕은 바로 자신의 아들을, 왕의 후계자를 반드시 원나라에게 보내야 됩니다. 거기에서 교육을 다 하게 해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 교육을 다 받으면 고려에 와가지고서 왕이 될 수 있도록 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동그라미 2번. 세자는 원나라에서 교육을 받습니다. 동그라미 2번. 동그라미 3번. 왕실의 호칭을 격하시켜요. 즉 격하라고 하는 것은 낮춘다는 의미거든요. 즉 고려라고 하는 나라는 국외적으로는 왕국을 이제 표방했지만 국내적으로는 황제를 스스로 칭했었어요. 그런데 이때부터 어떻게 했었냐면 보통 황제를 칭하는 그런 호칭이 폐하 이런 말이거든요. 근데 폐하라고 하는 말을 이때부터는 왕을 의미하는 바로 신하가 이제 왕을 지칭할 때는, 황제를 지칭할 때는 폐하라고 하지만 왕을 지칭할 때는 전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동그라미 3번 왕실의 호칭을 바로 폐하에서 전하로 바꿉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때부터 고종 다음에 원종이죠. 원종 다음부터의 국왕들의 경우에는 바로 그분이 돌아가신 다음부터는 원나라에게 충성하는 왕이 되라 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분이 돌아가실 때마다 바로 그 앞에 왕에게 붙여주는 그런 시호에다가 항상 충자를 붙입니다. 예를 들면 충목왕이라든가 충선왕이라든가 충혜왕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입장에서 본다고 한다면 굉장히 모욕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 바로 원나라의 국가제도와 고려의 국가제도가 이름이 비슷한 격이 비슷한 그런 형태를 띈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이때 당시 원나라가 고려에게 야, 황제 국가가 이런 제도를 사용하고 있는데 황제 국가의 하위 국가인 즉 제후국에 불과한 니네 나라가 황제 국가하고 똑같은 바로 통치제도를 유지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라고 하면서 당시에 고려의 삼성육부제를 사실상 폐지시켜버립니다. 폐지시키고 이걸 확실하게 축소시키고 이름도 명칭을 다 바꿔버려요. 그래서 동그라미 4번 바로 제후국에 맞도록 관청의 명칭을 빈칸에 시켰습니다. 격하시킨 다음에 관청을 축소를 하고, 그 다음에 당시 이 원나라는 일본으로 침공을 합니다. 원나라는 일본을 침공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일본을 두 번씩이나 침공을 하거든요, 원나라가. 근데 그때마다 고려한테 원나라 사람들이 바로 탈 수 있는 배를 고려가 다 만들어라 라고 명령을 내려요. 근데 고려는 사실상 원나라의 영향력을 받는 그런 상황에서 이 말을 무시할 수는 없었겠죠. 때문에 많은 양에 해당하는 그런 배를 만들 수밖에 없었고, 당시에 여몽연합군이 두 번에 걸쳐 가지고서 일본을 실제로 침공을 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 원세조 쿠빌라이 칸은 이때 당시에 사신을 보내가지고서 고려의 사신과 같이 일본에 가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굳이 원나라가 일본까지 점령할 수고를 하지 않게 일본은 알아서 항복을 해라 라고 얘기했는데 일본은 원나라 사신의 목을 잘라버리거든요. 그리고서 고려 사신이 그 목을 들고 가게 했어요. 이렇게 하니까 여기 열받았었던 이 원나라는 고려의 군대와 연합을 해가지고서 일본을 침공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 갑작스럽게 태풍이 부는 바람에 이게 실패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은 가만히 있을 원나라가 아니었죠. 나중에 가서 드디어 이 원나라는 남송을 멸망시키거든요. 자, 남송을 멸망시키면서 이 지역 전부 다가 다 원나라인데, 그런데 이 당시 원나라의 군대는 다시 한번 고려의 군대와 연합을 하고 멸망했었던 남송의 패잔병들 중에서 일부를 바로 배를 타고서 남쪽에서부터 일본 쪽으로 가게 만듭니다. 그래가지고서 양갈래 길로 이때 당시에 일본을 침공하게 됐는데, 당시에 일본은 이거에 대해서 맞서 싸우기 위해서 미친듯이 싸움을 벌이려고 했는데 또 태풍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바로 결과적으로는 이것이 전부 다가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두 차례에 걸친 이제 고려군 일본 원정에 두 차례에 걸친 고려군 동원이라고 하죠. 이때 당시에 일본은 상황이 굉장히 절망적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승리를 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일본은 자신감이 너무 넘친 거예요. 세계 최강의 원나라의 군대를 일본이 막아낸 거니까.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일본이 막아낸 겁니까? 이건 사실 태풍이 막아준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일까요? 일본은 당시에 불었었던 이 태풍에다가 바로 신께서 일본을 지켜주기 위해서 이제 불게 만든 바람이다. 이른바 신풍이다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줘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가 있냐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신풍이라고 이름 붙여놨는데 이 신풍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말로 하면 신풍이고 일본말로 하면 뭐라고 부르냐면 이것을 가미가제라고 합니다. 가미가제. 혹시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으실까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미가제는 세계 제2차 대전 당시 때에 일본군들이 제2의 신풍이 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바로 일본의 비행기에다가 폭탄을 싣고서 스스로 연합군의 함대에다가 자폭을 하도록 만들었었던 가미가제 특공대하고 이제 연관이 되어 있다 볼 수 있겠죠. 바로 제2의 신풍으로서 가미가제 특공대가 이제 활약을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식의 이제 특공대를 만들었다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일본은 원자폭탄 두 방 맞고서 항복을 해버렸죠. 쌤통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일본 원정에 두 차례 걸쳐서 고려군을 동원했었고, 그때 당시에 고려군이 제대로 원나라의 명령을 수행을 하는가 안 하는가를 감시하기 위해서 고려 정부는 그대로 있지만 고려 정부를 감시하기 위한 바로 정동 행성이라고 하는 원나라 관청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이 원나라 관청을 통해가지고서 고려를 감시했으니 사실상 하나의 나라에 다른 나라의 행정기구가 와가지고서 감독하는 거니까 이게 얼마나 불합리한 겁니까? 하지만 고려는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할 수가 없었죠. 더불어서 또 한 가지, 고려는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다음과 같은 일을 당하게 됩니다. 먼저 영토를 상실하게 돼요. 바로 이쪽 근처에 있었던 쌍성총관부, 그리고 이쪽에 있었던 서경을 포함한 자, 동녕부, 그 다음에 쌍성총관부라고 하는 땅을 이 원나라에게, 고려가 원나라에게 항복하는 것에 대한 대가로서 뺏어가고요. 그 다음에 끝까지 항전했었던 제주도를 빼앗아서 탐라총관부라고 하는 명칭을 붙여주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도 보면은 제주도에 굉장히 산림이 울창한데 거기에 제주도 유명한 게 있죠. 바로 말이 있죠. 여러분들 근데 원래 제주도에는 말이 없습니다. 근데 왜 거기 이렇게 말이 많냐? 바로 그때 당시에 바로 이 일본은 일본이 아니라 원나라는 일본을 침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말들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갖고 오는 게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는 당시에 제주도에다가 거대한 목장을 만들어 가지고서 키웠던 거예요. 이것들의 후예들이 지금 현재 제주도에 쪼랑말이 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몽골군은 어떻게 했냐면 이 삼별초를 잡기 위해서 또 하나 바로 이제 그 제주도에 거대한 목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때 당시에 제주도의 산림에다 불을 확 질러버려가지고 바로 산에 한라산 중턱에 산림이 많이 없어지고 거기에 굉장히 많은 목장이 남아있게 되는데 그것이 지금까지 연결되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서 바로 이제 그 우리나라의 영토를 뺏어갔다 볼 수 있겠습니다. 영토 상실. 그 다음에 각종 수탈에서는 원나라는 그때부터 고려에게 많은 양에 해당되는 곡물들을 막 뺏어갔어요. 뭐 금과 은 뭐 이런 건 항상 맨날 갖다 이제 가져갔었고, 근데 우리나라면 유명한 그런 특산물 있잖아요. 바로 인삼 이런 거 가져갔고, 그 다음에 또 하나 고려의 종이는 당시에 동아시아 지역에서 알아줬답니다. 품질이 되게 뛰어나서 그래서 이 종이를 많이 데려갔으며, 당시 몽골족이 완전히 빠져 있었던 그런 최고의 게임이 있었는데 그 게임이 바로 뭐냐면 매사냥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게임을 하면 거기에서 얻어지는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아이템 중에서 매사냥에서 아이템이 굉장히 중요한데 게임에서 바로 아이템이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일반적인 게임은 일반적인 그런 아이템이 있는 반면 레어 아이템, 그 다음에 유니크 아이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바로 그런 것처럼 이 몽골족의 게임이었던 매사냥에서는 일반 매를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최고의 매를 데리고 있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그때 당시에 최고의 매사냥의 유니크 아이템으로 떠올랐었던 그러한 매가 우리나라의 매였어요. 해동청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매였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몽골족 귀족들의 게임을 위해서 고려는 전문적으로 그 매를 키우는 바로 관청까지 만들게 됩니다. 이 관청을 일컬어서 우리는 은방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은방. 자, 그러다 보니까 고려의 매 같은 것을 되게 많이 수탈하게 됩니다. 매 적어줍니다. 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도 또 수탈을 하냐면 빈칸 적겠습니다. 공녀. 당시에 고려는 원나라로 굉장히 많은 숫자에 해당하는 여성들을 갖다 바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이때 당시에 황실에 들어가는 고려 여인들을 보내가지고서 그래서 그들을 공녀로 갖다 바치고 그리고 공녀로 다시 고려는 당시에 원나라에게 많은 숫자에 해당되는 공녀를 갖다 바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원나라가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가 있냐면 공녀로 가고 싶은 여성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당시에 고려에는 한 가지 풍습이 생기게 됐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공녀로 갖다 바친다고 하더라도 결혼한 여자는 공녀로 갖다 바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민간에서는 바로 결혼한 여성들을, 일반적인 어린 여성 아이들을 공녀로 갖다 바치지 않기 위해서 일반 백성에서부터 지체 높은 귀족들까지 전부 다 바로 굉장히 이른 나이에 혼인을 시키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혼인을 하면은 이제 공녀로 바치지 않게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됨으로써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에 일찍 결혼하는 풍습인 바로 조혼이라고 하는 풍습이 정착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공녀 수탈. 이 공녀 중에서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갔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예전에, 아주 예전에 하지원 씨가 주연을 했었던 그런 기황후라고 하는 그런 그 드라마가 있었었는데요. 바로 실제로 원나라의 황제의 두 번째 황후의 자리까지 올라가가지고서 원나라 조정을 좌지우지했었던 기황후라고 하는 여성이 있는데 이 사람이 바로 이 공녀 출신이었습니다. 이 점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교류에서는 당시 별표 하나 주십니다. 수탈에다가 별표 하나, 영토상실 별표 하나. 자, 그 다음에 교류에서는 고려 박스. 고려에서는 당시에 그러다 보니까 몽골족의 그 모양이라든가 이런 것을 많이 따라하면 왠지 자기가 몽골족이 된 것 같고 이 사회에서 떵떵거리면서 사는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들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려 쪽에서는 바로 몽골을 동경을 해서 그래서 몽골의 풍습에 따라서 예를 들면 이제 그 변발이라고 하죠. 앞머리 쪽은 확 밀어버리고 뒤쪽에는 머리를 닦는 그런 형태의 변발 같은 풍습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기도 했고, 그 외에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바로 몽골의 풍습이 우리나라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결혼할 때 연지곤지 같은 거 찍는 거 있죠? 이런 것도 이제 몽골의 풍습에 포함이 된다고도 얘기를 해요. 근데 반대로 고려 쪽에서 갖다 바쳤던 많은 사람들, 궁녀들 있죠. 심지어 이제 환관도 갖다 바쳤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환관과 궁녀 중에 일부는 실제로 굉장히 높은 지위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때문에 바로 이 고려의 지배층 안에서는 일부 높은 지위까지 올라갔던 고려인들의 풍습을 몽골 사람들이 반대로 이번엔 또 따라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자, 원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자, 거기서는 빈칸에 밑줄 치겠습니다. 자, 고려양이라고 하는 풍습이 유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바로 이제 동그라미 2번에 있는 권문세족부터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